이제 내일 아침이 이식일이라서 이 질장을 마지막으로 넣고 자야 하는데 모양을 아직 못 봐서 떨립니다. 뜯어서 두 번째 것도
처음 본다. 처음 보는 비주얼인데 이거?
이용대 아니야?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곰팡이.
10월 14일 오늘 드디어 이식하러 간다. 기분이 어때?
나?
어.
두근 반, 세근 반?
<laughs> 나는 덜덜덜. <laughs> 떨려, 떨려. 파이팅하고 오자.
문이 열립니다.
이식하는 날이어가지고.
진료과랑 성함 어떻게
지금 이식을 하러 가고 얼굴에는 안면홍조, 안면홍조. 내리자. 팔찌 은근히 마음에 들어. <laughs> 오늘은 별로 긴장 안 돼.
응.
안녕하세요, 김미연님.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식 좀 도와드릴게요.
네.
두 개 이식 원하신다고 말씀해 주셨다, 그죠?
네.
채취는 9개 됐고, 저희가 수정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발달되고 있는 거는 오늘까지 지금 7개 있거든요.
네.
그중에 오늘 2개 준비해서 이식할 거고요. 탈세포까지 분열되고 있고, 퀄리티 괜찮거든요.
음,
배아 주변에 글루 처리돼 있고, 2개 넣으면 5개 남잖아요.
음,
7개 있었으니까.
그 원래 쌍둥이 원하면 두 개 넣어요?
원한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2개 넣기도 해요.
아,
네. 그래서 2개 넣고 5개 남은 거는 저희가 잘 키워볼 거예요.
아,
키워가지고 잘 살아남으면 냉동실에 냉동배아로 보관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2개 모니터 보여드릴게요.
네.
네.
본인 성함이랑 성함 맞으실까요? 오, 적힌 날짜가 1차 피검사 하시는 날짜고요. 시간 안 되시면 다 땡겨 됩니다.
이건 됐거든요.
네.
부분 상악 확인해 주시고 잠깐만요.
네.
다시 한번 할게요.
아니, 입실은.
이제 확인해 주세요.
네.
응.
배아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네.
민현님 로딩해 주시고요. 이대로 5분만 계실게요. 하나는 이제 미성숙 난자라서 하루 더 키워보고 미세 수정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하나가 더 추가로 돼서 총 7개 다 수정이 잘 되었고, 그 중에 오늘 가장 좋은 배아 2개를 이식 도와드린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남은 배아는 지금부터 한 3, 4일 정도 더 키워보고 잘 자라주면 냉동하게 될 거라서 그거는 포켓마리아 앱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네네. 네.
오늘 들어간 배아는 한 이틀 후에 이제 여기 동그란 게 껍질인데 껍질을 까고 나와서 착상하게 되거든요.
네. 아,
근데 그때까지 누워만 계실 필요는 없으세요.
네.
일상생활 다 해주시면 되시고 배 위에 뜨거운 것만 안 올리시면 되시거든요.
네.
그리고 배아 접착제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아까 말씀해 주시던데.
아, 네, 배아 글루도 같이 해드렸고, 그리고 공배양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이제 배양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배양은 본인 세포를 이용해서 배양한 방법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그냥 공배양했다고 알고 계시면 되시거든요.
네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한 20분 정도만 더 누워 계셨다가 나가시면 되는.
네. 가래 같은데.
내가 풀에 들어갔다 넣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얘들이
얘네를 풀에다가 한번 담궜다가 내 속에 집어넣어준 거지. <laughs> 너무 웃기지? 그거 다시 해봐. 두두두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집을 뚫어서? <laughs> 꼭 그렇게 드릴질을 해야지 붙을 수 있는 거구나.
깰 수가 있지.
그래, 깨서 붙으려면, 착 붙으려면.
이거 먹고 바로 바로 여기로 나가면은 스타벅스 있으니까.
근데 커피를 마시면 안 될 것 같은 게 내가 지금 수분을 뺏으면 안 되는 거잖아. 수분을 보충해줘야 되는 상태잖아. 근데 커피는 수분을 빼앗아.
나왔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음식 나왔습니다. 이쪽은 snowing bread라고 하는 음식입니다. 이쪽에는 야채들을 난에 같이 싸셔서 소스에 찍어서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행복한 기분을 아그라에서
저렇게 먹으면 되나요?
싸먹. 맛있어. 응, 응, 응. 복수가 이식하고 7일째 복수가 이만큼이나 찼다. 자주 숨이 찬다.
로그. 진짜 오늘 유독 많이 했다. 잘 것 같아.
천천히 먹어.
물소리가 점점 커지는데요.
마이크 테스트.
소감 한마디 하셔.
가자!
<laughs> 긴장되는 순간을 또. 아니, 긴장이 아니라 이게 기분을 말로 표현을 잘 못하겠어. 갑자기 우울했다가 갑자기 막 희망적이었다가 막 왔다 갔다 해, 진짜. 나는.
가자. 희망의 나라로.
여보는 아무 생각 없어?
나라고 왜 아무 생각 없겠냐.
아니, 기분이.
감사합니다.
그만 잡아라. <laughs>
4층, 4층.
여기 찍어보자. 4층 채혈실로. 방금 근데 간호사 선생님이 만약에 아니시면 하는데 심장이 쿵. 어쩔.
채혈하러 오신 거예요?
네.
바로 앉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응? 신세계.
근데 똠양꿍은 스위트 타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근데 오랜만에 태국 먹으니까 맛있다.
근데 이 튀김 진짜 맛있더라.
음.